기철이가 오늘 얘기를 너무 잘하던데 저와 관련된 또 에피소드 같은 거 혹시 없어요?
아, 이거는 약간 좀 미담 하나 또 하겠습니다.
아, 미담 이제 나와야죠.
2005년도에 1집 때였어요.
네네. 네.
반갑습니다라는 노래가 있었어요. 여러분 그 노래는 아실 거예요.
네.
아, 반갑습니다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때 뮤직비디오를 찍는데 그 이제 그 클럽 씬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호응을 해줄 사람들이 필요한데 저랑 무웅이가 그 사람들을 모아야 되는데 너무 우리가 친구가 없는 거예요.
네. 아하.
근데 글쎄요, 다급한 마음에 그 당일이었어. 전날이었나 당일이었나 그때 성규한테 전화를 해서 성규야 내가 이래 이래 하는데 지금 사람이 없다.
네.
성규가 정말 흔쾌히 어 그래? 야 너 뮤직비디오 찍는데 처음 우리 또 데뷔하니까 뮤직비디오 찍는데 그래?
네.
그래서 전화를 끊더니 다음날 자신의 교회 친구들 한 그쵸 한 교회 친구들 한 50명?
아, 교회 친구들 클럽으로. <laughs>
50명을 <laughs> 인솔을 해갖고 클럽에 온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반갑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 보이시는 그 클럽 씬에서 나오는 그 분들이 그 지금 한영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이에요.
네. 네, 걔네들이 그래서 저 때문에 이제 클럽 맛을 봐가지고 <laughs> 굉장히 타락했습니다. <laughs> 뮤직비디오, 네, 지금 막 헌금도 안 하고요.
교회를 안 나온다고 막 교회 클럽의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너무너무 그때 성규가 아니었으면 뮤직비디오를 거의 찍을 수가 없었어요.
네, 네, 네. 네, 제가 기철이를 위해서 50명의 영혼을 제가 가출시켰습니다.
진짜. 아. 네.
아, 정말.